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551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장 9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이고요. 구원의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 속에 거하셨다는 것은 전대미문의 사건입니다. 창조주께서 자신의 손으로 창조한 창조세계 속에 스스로를 한정시키신 것인데요. 하지만 세상은 그런 신을 거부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 안에서 자신들 뜻대로 움직이는 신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또 자기 땅 자기 백성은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지만 언제나 예외자들이 존재해왔고 그들 때문에 희망이 이어짐을 알 수 있는데요. 자연적 출생이 아니라 그 이름을 믿는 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공동체, 하나님 자녀들의 모임이 태동될 것임을 기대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말씀은 하늘의 하나님과 이 땅의 백성이 만나는 장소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말씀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죄인으로서의 추락이 아니라 죄의 자리로부터의 구원을 가져오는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만물 위에 계셔서 세상을 해방하시는 하나님의 소식의 복음인 것이죠. 오늘 이 복음을 가지고 귀한 새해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후!